안녕하세요. 금동윤입니다. 며칠 전에 구독자 한 분이 이메일을 통해서 외국계 금융사 취업 스펙에 관한 문의를 주셔서 답변을 좀 드리는 김에 여러분에게도 그 내용을 좀 공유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구독자분 질문을 요약을 해드리면, 저는 외국계 top tier 증권사를 취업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졸업까지 어떤 준비를 해야 합격할 수 있는 스펙을 완성할 수 있을지 계획을 세우고자 하는데요. 구체적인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문의드립니다. 최근에 이런 질문들이 좀 상당히 많이 왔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분들의 스펙을 좀 보면 현재 서울의 최상위권 대학교 한 2, 3학년에 재학 중이시고 학부는 이제 경영학부, 경제학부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학점은 한 4.5 만점이면 한 3.8 이 정도 이렇게 사이로 굉장히 높은 학점을 보유하고 계시고요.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격증 이런 것들 따로 없고 준비 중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인턴 경험도 되게 별로 없으세요. 자, 외국계 은행 취업, 금융사 취업을 위한 스펙은 다양하게 있지만 사실 이력서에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세 가지 정도의 스펙이 있어요. 첫 번째 스펙은 단연 영어 능력이에요. 외국계 금융사는 영어 커뮤니케이션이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스펙이에요. 따라서 비즈니스에 필요한 영어 능력이 뛰어나야 된다는 거죠. 영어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 큰 스펙은 외국계 인턴 활동이에요. 외국계에서 인턴을 했다는 건 이메일, 전화, 미팅 등 대면, 비대면 영어 커뮤니케이션 경험을 쌓았다는 증명이거든요. 실무 영어를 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후순위 영어 스펙으로는 이제 외국계 대학교를 졸업했다든지, 외국계 중고등학교를 졸업했다든지, 교환학생, 오픽이나 토익 같은 자격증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 나오신 분들은 인턴과 자격증, 그리고 이제 해외 경험, 이런 영어 관련 활동을 꾸준히 해왔다는 증명을 다양한 활동의 조합으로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금융 지식과 금융에 대한 전문성이에요. 사실 거시경제적인 내용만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단순히 내가 증권사를 가려고 한다고 해서 증권사 관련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증권, 보험, 회계, 경제 이런 금융 관련 지식을 다양하게 습득하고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사실 똑같이 이를 보여줄 수 있는 스펙은 단연 경제학과 경영학과 같은 금융 관련 공부와 금융사 인턴 경험인 거죠. 추가적으로 외국계는 CFA와 CPA 자격증이 중요한데, 대학생이시라면 6개월 정도의 패스가 가능한 CFA 레벨 1을 추천드려요. 또 이제 학회나 모임 활동도 중요한데, 서울의 상위권 대학에 재학 중이시면 사실 교내 학회를 가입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고, 이게 아니시라면 명망 높은 외부 학회에 참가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한국경제학회나 한국재무학회, 이렇게 두 가지는 국내에서 대표적인 학회로 대학생도 가입하면서 활동하고 논문 투고도 할 수 있는 학회거든요.
세 번째는 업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 사실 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말을 잘한다 이 정도로 좀 착각하시는데 실제 현업에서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중요하게 봐요. 근데 커뮤니케이션 능력 자체를 이력서를 보고 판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커뮤니케이션을 판단하는 기준점의 가장 큰 잣대가 뭐냐면 바로 인턴 경험이에요. 인턴십 활동을 다양하게 했다는 건 그 안에서 여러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해왔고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했다라는 반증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정리를 좀 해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영어 능력, 전문성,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이 세 가지 스펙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인턴 경험입니다. 반복해서 강조드리지만 인턴십 경험은 영어, 업무 지식과 전문성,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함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졸업 후 취업 계획을 세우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인턴십 계획부터 세우셔야 하는 게 맞는 거죠. 학기 중에도 주말이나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 파트타임 인턴십 경험을 쌓으시고 방학에는 다른 무엇보다 인턴 경험을 다양하게 하는 게 결국 졸업 후 취업의 지름길이에요. 가끔 방학 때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공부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경험상 CPA 정도가 아니면 금융 쪽에서는 취업에 가장 필요한 스펙은 인턴 경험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